안녕하세요, 채연입니다. 저희 첫 번째 데뷔 앨범 HUSH RUSH 앨범이 발매되었는데요. 제가 오늘 왜 왔냐면은 여러분들께 응원법을 알려드리려고 왔습니다. 그럼 한번 응원법 같이 해볼까요? Go go! I love it, I love it, I love it. Hush, Rush. 이채연 사랑해. 이채연 사랑해. I love it, I love it, I love it. 우! 이채연 사랑해. <laughs> I love it, I love it, I love it. 와, 이거 나 혼자 처음 해보네. 와, 망한 것 같죠? <laughs> 망한 것 같죠?
이거 춤 못하는데?